안녕하세요. 거꾸로 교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본 단원은 수학 삼 단원 원기둥, 원뿔 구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오늘 공부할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문제는 원기둥, 원뿔, 구의 구성 요소를 알아봅시다. 지난 시간에는 원기둥, 원뿔, 구를 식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원기둥, 원뿔, 구의 각 구성 요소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원기둥을 공부할 때 위에서 보면 어떤 모양이었습니까? 네, 원 모양이었고 옆에서 보면 항상 직사각형이었습니다. 그럼 원기둥은 어떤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을까요? 자, 선생님이 원기둥을 준비했습니다. 자, 원기둥은 평평한 면이 두 개 있습니다. 원 모양이죠. 자, 그리고 구분면, 구분면이, 구분면이 있습니다. 구분면을 굴려보면 잘 굴러가죠. 그리고 평평한 면 사이에는 어떻게 거리를 잴 수 있을까요? 선생님은 자로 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재겠습니까? 자, 선생님은 이와 같이 자를 가지고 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잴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의 창의적인 방법으로 잴 수 있겠죠? 자, 그 원기둥의 밑면이 두 개 있는데 이 밑면은 항상 만나지 않습니다. 즉 평행하고 그리고 합동이죠. 네, 그렇다면 구성 요소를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원기둥에서 옆면을 둘러싼 구분면을 옆면이라고 합니다. 옆을 둘러싼 구분면을 옆면이라고 하고, 서로 평행하고 협동인 두 면을 밑면이라고 합니다. 또 그 두 밑면의 수직인 선분의 길이는 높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밑면과 밑면 사이에 이 수직인, 이 수직인 선분의 길이를 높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원기둥의 구성 요소를 다 이해할 수 있겠지요.
그럼 원기둥을 한번 찾아봅시다. 가, 나, 다, 라 중에 원기둥은 무엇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나가 되겠죠. 네. 자, 가, 다, 라는 왜 안 될까요? 왜 원기둥이 안 됩니까? 네, 원기둥의 구성 요소는 위에서 봤을 때 밑면이 원이어야 되는데 가는 사각형이죠. 다는 오각형이고, 그리고 구성요소 중에 밑면과 밑면은 항상 평행해야 되는데 평행은 합니다. 라는. 하지만 합동이 안 되지요. 자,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밑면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원기둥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나가 원기둥이라고 찾았을 텐데, 자, 여러분 또 주변에 원기둥이 무엇이 있을까요? 건물이나 또는 여러분의 물건 중에 원기둥을 한번 찾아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하고 함께, 친구들과 함께 생각해 봅시다. 다음은 원뿔입니다. 지난 시간에 원뿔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네, 교과서를 확인해 보면 둥근 뿔 모양의 도형을 원뿔이라고 했습니다. 위에서 보면 원이고, 그리고 옆에서 보면 직각 삼각형? 네, 삼각형이었죠. 삼각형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직각 삼각형은 회전체를 돌릴 때 이와 같이 회전체를 돌릴 때 직각 삼각형을 모양을 붙여야지만이 삼각뿔, 원뿔, 네, 원뿔 모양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구성 요소를 알아보겠습니다. 원뿔의 구성 요소를 알아보기 전에 원뿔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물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말했듯이 원뿔은 위에서 보면 원 모양이고 옆에서 보면 삼각형 모양입니다. 자, 원뿔은 평평한 면이 있습니까? 네, 여기 있네요. 평평한 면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원뿔은 굽은 면이 원기둥하고 다르게 있는데, 자, 원뿔을 돌려보면 이렇게 꼭지점을 중심으로 해서 돕니다. 원기둥은 어땠습니까? 원기둥은 돌리면 굽은 면을 그대로 직선하는데, 직진하는데, 원뿔은 돌리면 돌리면 어떻게 되죠? 네, 꼭지점을 중심으로 회전해서 항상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뾰족한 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 있죠? 이 뾰족한 점. 자, 그러면 원뿔은 구성 요소가 무엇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원뿔은 옆, 옆을 둘러싼 옆면이 있습니다. 옆면이 있고 구분면을 옆면이라고 하고, 그리고 뾰족한 점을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꼭지점, 뾰족한 점을 꼭지점이라고 하고, 평평한 면을 밑면이라고 합니다. 여기 밑에 평평한 면이 있죠. 원기둥은 하나였, 두 개였지만 원뿔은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지점과 밑면의 둘레인 한 점을 잇는 선을 선분을 모선이라고 합니다. 즉 이렇게 꼭지점과 밑면을 이을 수 있는 이 선을 모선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옆에서 보면 꼭지점과 밑면을 잇는 선을 뭐라고요? 모선이라고 합니다. 자, 그림에서 보면 꼭지점과 밑면을 잇는 이 선을 모선이라고 했죠. 그럼 모선이 수없이 많겠죠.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꼭지점과 밑면의 수직인 선분, 이 수직인 선분, 그걸 높이라고 합니다. 꼭지점과 밑면을 잇는 선. 자, 다시 구분하자면 꼭지점과 밑면을 잇는 선을 모선이라고 하고, 그 중에 수직인 선을, 수직인 선분을 뭐라고요? 높이라고 합니다. 이 모선과 높이를 잘 구분해야 돼요. 알겠습니까? 이 모선과 높이를 잘 구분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원뿔의 높이와 모선의 길이를 한번 구해 봅시다. 자, 여러분이 직접 구해도 좋고 선생님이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그림이 잘 보이나요?